안녕하십니까. 서울대학교 조선해양공학과 교수 서유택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주력 상품 LNG 운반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6월 달에 좋은 소식이 있었죠. 한국 조선 3사가 카타르에서 발주한 LNG 운반선의 100척, 굉장히 많은 숫자입니다. 23조 원가량을 수주했다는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LNG 운반선 그러면 LNG 운반하는가 보다 라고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고 넘어가실 수가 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그 LNG 운반선의 뒤에 감춰져 있는 어떤 약간 과학적인 또는 공학적인 그런 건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LNG 운반선을 말할 때 꼭 세 가지 정도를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왜 LNG인가? 그거는 청정 화석 연료이기 때문입니다. 천연가스가 다른 이제 오일이나 아니면 다른 석탄에 비해서 청정한 화석 연료고, 우리가 이제 non-carbon fuel 시대로 넘어가는 bridging 에너지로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생산 비용이 저렴하고 매장량이 풍부한 게 장점이 되는 거죠. 그거를 운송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걸 액화해서 영하 160도에서 액화해서 운반하는 것이 이 LNG 운반선입니다. 이 LNG 운반선은 그 자기 고유의 value chain이 있습니다. 천연가스는 북극권 또는 중동 사막, 호주의 먼 바다, 다양한 곳에 생산이 되는데 그 천연가스를 전 세계로 운반하기 위해서 이 LNG를 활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LNG value chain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이해하는 것도 이 에너지 사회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LNG 운반선의 특징입니다. 영하 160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cryogenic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굉장히 극한 조건이죠. 그래서 어떻게 영하 160도를 유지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LNG를 그러면 저장 탱크에만 보관을 하는 건지, 또는 이 자체를 우리가 CNG처럼 운반할 때 연료를 쓸 수는 없는 건지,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P, 에너지 기업이죠. BP에서 2019년에 내놓은 전망입니다. 2040년도까지 천연가스에 대해서 지금 전망을 내놓았는데, 석탄, 그다음에 석유, 그다음에 천연가스, 이 화석연료만 놓고 봤을 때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것이 이 천연가스고 점유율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데, 그 이유는 낮은 공급과 그다음에 풍부한 매장량 때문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연가스가 생산이 되게 되면 일반적으로는 저희 도시가스 배관을 통해서 공급받는 것처럼 파이프라인을 통해 가지고 그 생산된 지역 가까이에서만 소비되는 게 일반적인 현상이었는데, 이 LNG가 보급이 활성화가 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천연가스 시장이 하나로 integrated, 그러니까 통합이 되고 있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천연가스의 생산은 이 거래는 이 지금 LNG가 약 15%를 차지할 것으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출과 수입은 어떻게 되느냐? 한국은 대표적인 천연가스 수입국입니다. 그리고 파이프라인이 저희 국내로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LNG를 통해서 수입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과 일본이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수입하는 국가 중에 하나고, 중국도 이제 가장 많이 수입하는 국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2040년까지 LNG 수출량이 2배가량 될 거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그 export 쪽을 보시게 되면 그 북미, 노스 아메리카 쪽하고 미들 이스트 그 두 곳에서의 이 증가가 굉장히 두드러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미국 셰일가스를 LNG로 전환해서 수출하는 거, 그다음에 카타르, 최근에 뉴스에서도 보셨지만 이 카타르의 거대한 가스전에서 LNG를 대량으로 생산을 해서 수출하는 거, 이게 이제 규모가 점점 커지다 보니까 이 두 지역에서의 LNG 수출이 급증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수입은 이제 한국, 중국, 일본, 이걸 봤을 때 한국과 일본은 어느 정도 지금 에너지가 이 스테이블한 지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이 증가량은 그렇게 많지가 않고, 대신에 중국, 그 다음에 인도, 그 다음에 그 외의 동남아시아 국가들의 이 LNG 사용이 급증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LNG 가치사슬을 이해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지금 이 그림에 왼쪽에 보시면은 LNG를 생산을 하는 쪽이 보여 있죠. 지금 그 야말 그 북극권 러시아 가스전이죠. 그다음에 그 밑에는 카타르 가스전이 나와 있고, 그 밑에는 어딜까요? 동해입니다. 동해 가스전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가스를 생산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러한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가스를 생산하는 지역이 뭐 우리나라도 있지만 동남아시아, 그다음에 중동, 그다음에 북해 지역, 그다음에 Gulf of Mexico 지역, 전 세계에 걸쳐서 고루 분포가 되어 있고, 최근에는 이제 아프리카, 서아프리카와 동아프리카까지 가스전이 넓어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거의 전 지구적으로 천연가스가 생산이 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압축 천연가스가 공급이 되게 되면 이 LNG 액화 공장에서는 이 다양한 프로세싱 공정을 통해 가지고 천연가스를 LNG로 전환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은 굉장히 공학적인데 나중에 한번 꼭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LNG로 액화가 되게 되면 얘는 LNG 운반선, 지금 가운데 나와 있죠. 저희 한국에서 만든 LNG 운반선, 이 수천 킬로미터, 그러니까 뭐 아프리카에서 나온 게 우리나라에서 오기도 하고 미국에서 그 걸프 오브 멕시코에 있는 게 그 운하를 통과한 다음에 우리나라에 오기도 하고, 그래서 전 세계로 쭉 뻗어 나가서 LNG 저장 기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지금 이 슬라이드의 오른쪽에 있는 게 저장 기지인데 인천에 있는 가스공사의 인수기지입니다. 그래서 LNG 운반선이 접안을 하게 되고 LNG를 저장 탱크로 이송을 하게 되면 저장을 하고 있다가 기화 및 공급 설비를 기화시켜서 우리나라 전국에 있는 배관망을 통해서 가스를 공급을 하게 되면 산업적으로, 그다음에 가정에서 저희가 자유롭게 지금 도시가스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럼 LNG의 가치 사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LNG 액화 공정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LNG 액화 공정은 가스를 액화시키는 건데 그 액화시키기 위해서는 온도를 많이 떨어뜨려 줘야 됩니다. 상온에서는 가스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가 마이너스 160도에 도달하게 되면 가스는 이제 액체가 되는 거죠. 이제 물이 수증기였다가 물로 되는 것 같은데, 다만 이제 물은 100도씨에서 끌어올랐다가 100도씨가 낮아지면 다시 이제 물이 되지만 천연가스는 그 온도가 마이너스 160도가 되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그럼 이 마이너스 160도까지 어떻게 온도를 낮출 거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고민이 굉장히 많았는데, 1900년 파리 엑스포에서 린데라는 분이 액화장치를 처음으로 가져오면서 이제 여기에 대한 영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두 분, 제임스 줄, 그다음에 윌리엄 톰슨, 이 두 분의 이름을 딴 줄 톰슨 효과를 이용을 했는데요. 이 줄 톰슨 이펙트라고 하면 고압으로 압축되어 있는 가스가 좁은 공간을 통과하면서 단열 팽창을 겪으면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는 현상입니다. 이제 중학교 교과서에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타이어에 구멍이 났을 때 압력이 급격하게 떨어지면 타이어 주변에 얼음이 생긴다. 이런 것들이 이제 단열 팽창의 예로서 이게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줄 톰슨 효과를 이용을 해서 온도가 크게 낮아지는 거를 액화를 위해서 이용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이 그림을 보시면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가스를 가지고 와서 100기압까지 고압 압축을 하게 됩니다. 압력은 이제 공정마다 많이 틀려지게 되는데 먼저 압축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쿨링을 해준 다음에 열교환기로 내보낸 다음에 그 다음에 단열 팽창, 줄 톰슨 밸브를 통해서 단열 팽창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고압으로 압축되어 있는 가스가 밸브의 좁은 관로를 통과하면서 급격하게 온도가 떨어지게 되고 그때 일부분이 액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100기압의 가스를 1기압으로 낮추어 주게 되면 온도는 27도에서 마이너스 162도까지 감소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부피가 600분의 1로 감소하게 됩니다. 그러면 가스를 600세제곱미터로 이송을 해야 됐던 게 이 마이너스 162도로 온도를 바꿔주게 되면 1세제곱미터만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LNG 상태로 만드는 게 천연가스를 이송하기에 훨씬 유리한 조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린데 햄프스 공정에서는 가스가 일부 액화되고 그다음에 냉각된 162도의 가스를 다시 열교환기로 내보내서 유입이 되고 있는 가스하고 냉각을 시켜주게 되고 다시 컴프레서로 들어가게 되는, 그래서 일부 가스는 순환이 되고 일부 가스는 냉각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냉각이 된 가스만큼 다시 make-up, 그러니까 재공급을 해주게 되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 가지고 액화 사이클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이제 처음으로 우리가 만들어낸, 그 인류가 만들어낸 이제 마이너스 162도까지 도달할 수 있는 린데 햄프스 공정인데, 효율이 이제 많이 다르겠죠. 왜냐하면 컴프레서가 굉장히 많은 전기 소모를 요하기 때문에 이 이후에 1900년대 이후에 굉장히 많은 연구 개발이 이루어졌고, 1980년대 정도 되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천연가스를 액화를 해봐야 해서 수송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시도가 이루어지기 시작을 했고, 최근 2000년대 이후에는 천연가스가 활성화되면서 굉장히 연구 개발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우리 한국가스공사에서도 KSMR이라고 하는 액화 공정을 만들었고, 저 열교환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열교환기에서 천연가스가 통과를 하면서 쭉 이제 LNG로 전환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러면 라인은 지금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이제 천연가스가 LNG로 되는 과정은 라인 하나밖에 없는데, 그 열교환기 주변에 굉장히 복잡한 일들이 많이 벌어집니다. 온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고유의 냉매를 사용을 해야 되고, 냉매가 압축, 열교환, 그다음에 팽창 과정을 거치면서 온도가 많이 상변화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cryogenic 공정 자체가 사실은 뭐 냉장고만 생각을 하면 단순하게 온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마이너스 162도라는 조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굉장한 압축, 팽창, 열교환 이런 것들이 많이 뒤에 숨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62도로 액화가 됐습니다. 그런데 얘를 상온에 노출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기화하겠죠. 그래서 얘를 이송하기 위해서는 특수한 타입의 운반선, 캐리어가 필요하고, 그 캐리어에는 이 LNG를 저장하기 위한 탱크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그 다양한 타입의 탱크가 만들어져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보여드리는 탱크는 membrane 타입입니다. 주로 이제 한국 조선소들에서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 타입이고요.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시면은 약간 각져 있죠. 각져 있는 거는 이제 배 모양에 맞춰주기 위한 거고, 대부분은 보시면은 이 열 단열재를 벽면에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옆면, 윗면, 밑면을 전체적으로 다 둘러싸준 겁니다. 그래서 이 특수한 타입의 membrane으로 이 열이 통과하지 못하도록 잘 차폐시켜 놓고 그 안에 LNG를 저장한 상태에서 이제 LNG가 살짝씩 기화하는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membrane 타입이 있는 반면에 그 다음에 moss 타입이 있습니다. Moss 타입은 그 구 형태로 이제 만들고 그 안에 LNG를 저장을 한 상태에서 그 주변에 이제 그 단열재를 충진을 한 상태인 거죠. 그래서 이 mothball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좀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경우에는 약간씩 가압이 되더라도, 증발이 되면서 가압이 되더라도 압력을 견딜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일단 이 mothball 형태가 조금 더 안전할 수 있다 뭐라고 얘기도 하고 있지만, 사실 이제 탱크만 국한해서 그런 거고 이 주변 시스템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겠죠. 이 두 가지가 결국에는 LNG 시장에서 이제 경쟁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 핵심은 이제 이 단열재겠죠. 그래서 이 단열이라고 하게 되면은 이 outer hull, 그러니까 바깥쪽에 있는 hull, 그 다음에 inner hull, 그 다음에 이 두 군데를 놓고 봤을 때 LNG는 외부에서 들어오는 열이 많이 차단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죠? 이 단열재는 최대한 외부에서 유입되는 열을 막고 내부에서의 온도를 유지시켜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 안에 이 단열재를 얼마나 좋은 걸 쓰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었는데, 최근에는 기술이 발전을 하면서 이제 프랑스에 있는 기업에서 좋은 단열재를 만들어냈고, 그다음에 그 LNG를 접한 면 쪽, 그다음에 이 대기하고 해수하고 접촉을 하는 바깥면 쪽에 충분한 보호 레이어를 입혀줌으로써 LNG가 그렇게까지 많이 기화가 안 되고 열 유입이 많이 차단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어내는데 성공을 한 거죠. 자, 그러면 이 두 가지의 타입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게 더 우세할까요? 하나는 membrane 타입이었고 다른 하나는 mothball 타입이었는데 시장이 증명을 합니다. 일단 이 뉴스를 보시면 조선 Big3 LNG선 23조 수주 100척 이상 공급이라고 되어 있죠. 전 세계에서 나오는 LNG 시장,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2018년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전체 71척 중에서 한국의 현대하고 대우하고 삼성에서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극히 일부만 이제 외국에서 수주를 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제 뉴스에서 쭉 설명을 했는데, 이제 제가 빨간 줄로 표시를 했는데 기술력이 워낙에 우수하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을 이겨낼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다른 사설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사상 최대 LNG선 수주, 기술 초격차만이 한국 경제 살 길이다. LNG 쪽에서도, 그다음에 이 선박 제조하는 쪽에서도 경쟁력이 우리는 다른 국가들과에 비해서 훨씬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LNG선의 경쟁력은 이제 뭐라고 하냐면, 먼저 극저온 탱크가 중요하고, 왜냐하면 LNG가 LNG 상태, 액화 상태로 유지가 되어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아무리 우리가 LNG를 단열을 잘 시켜도 열이 유입되는 것을 100% 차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부 조금씩 기화가 되기 때문에 기화로 인한 가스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핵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은 이 두 가지를 정말 잘 해냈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탱크를 보시면 저희가 membrane 타입하고 mothball 타입에서 설명을 드렸었는데, membrane 타입의 LNG 수송선, 최대 저장할 수 있는 LNG의 양이 26만 6천 cubic meter입니다. 이게 이제 삼성 헤비 인더스트리에서 건조한 큐맥스 시리즈의 모자라는 선박이 이제 최대 저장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카타르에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조만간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수입을 하면요. 그다음에 moss 타입 LNG 수송선에서 최대 용량은 18만 cubic meter입니다. 가와사키 중공업에서 만들어낸 퍼시픽 브리즈라는 운반선이 호주에서 생산한 LNG를 일본으로 가져오면서 지금 가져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최대 용량을 가지고 있죠. 지금 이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거의 10만 톤 가까운 LNG 약 10만 cubic meter 가까운 LNG 볼륨 차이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LNG를 수송하는 입장에서는 한 번 운반을 할 때 최대한 많은 양을 운반을 하고 싶은데 두 가지를 비교를 해봤을 때 약간 각진, 약간 각이 져 있는 membrane 타입을 이용을 하는 게 훨씬 운반 효율, 그 다음에 공간 활용률이 높다는 걸 이제 증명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카타르 가스에서 조만간 이제 저희 LNG 운반선을 많이 이제 구매를 할 예정이 될 텐데, 여기서 이제 보유하고 있는 LNG 운반선을 쭉 선단이라고 하는데 이걸 보시면은 그 moss 타입으로 가지고 있는 게 25척인데 이 membrane 타입으로 가지고 있는 게 합치면은 총 45척입니다. 거의 두 배 가까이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LNG를 가지고 운반을 하는 이 회사의 입장에서도 mothball 타입보다는 이 membrane 타입으로 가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좋고 운항 관찰하기도 좋다라고 이제 판단을 내린 거죠. 지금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은 서울대학교에 있는 LNG 저장 탱크 연구 설비입니다. 사실은 저희가 이러한 탱크를 그냥 갖다가 설치를 하고 아무렇지 않게 그냥 설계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사실은 이런 그 저장 탱크의 설계, 그 다음에 선박에 올라갔을 때의 영향, 그 다음에 이 안에 있는 마이너스 160도의 유체가 선박에 미치는 뭐 구조적인 영향, 유체의 영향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이러한 다양한 연구 설비들을 이용을 해서 하나하나 증명을 해내고 올려도 괜찮다, 이걸 사용해도 괜찮다라고 증명을 한 경우가 되겠죠. 그 다음은 이제 증발가스 재액화 시스템입니다. 아까 이제 가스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고 했는데 저희가 아무리 단열을 잘 해도 마이너스 160도로 저장되어 있는 유체에 외부에서의 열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열이 유입이 되면 자연스럽게 액화되어 있는 천연가스가 가스로 기화가 되는데, 이거를 우리가 boil off gas, BOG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탱크 내에서 BOG가 발생을 하면 첫 번째로 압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 탱크 내에서 압력이 올라가면 자칫하면 탱크가 압력을 못 견디고 균열이 발생할 수 있죠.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초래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지금 이제 왼쪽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카고 탱크, 즉 LNG 탱크가 있게 되면 boil off gas가 발생을 하게 되면 얘를 탱크 압력을 유지시켜주기 위해서 밖으로 빼내게 됩니다. 그러면 옛날에는 이걸 다 밖으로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LNG선이 운반을 쭉 가게 되면 일정 가스 계속 버리면서 가는 거죠. 이게 굉장히 이제 자연스럽게 손실이 나는 거였는데, 그래서 이제 탱크가 중요했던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하면 다시 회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액화 시스템, 재액화 시스템이 이제 개발이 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앞에 했던 액화 공정을 좀 더 단순화해서 nitrogen이나 아니면 다른 냉매들을 써서 온도를 액화점까지 낮춰주고, 이거를 그러면 BOG는 열교환기를 통과하면서 일부가 액화가 되고, 그럼 액화된 LNG를 다시 탱크로 넣어주는 그런 재액화 시스템을 저희가 만들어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가스 손실도 어떻게 보면 이제 거의 그 제로로 잡을 수가 있는 상황이 된 거죠. 반면에 지금 이제 재액화 시스템을 보시면은 그 빨간색 가스라인이 일부 통과해서 메인 엔진으로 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 만들어낸 흐름도인데, 가스가 계속 일부가 발생을 하게 되니까 이 엔지니어들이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이 발생되는 거를 열원으로 사용을 해서 배 운행하는 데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은 배 운항한 연료를 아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이제 엔진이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예전에 쓰던 엔진은 이제 heavy fuel oil이나 아니면 디젤, 이 두 가지 중에서 골라서 쓰는 거였는데, 최근에 개발된 dual fuel 엔진이라고 하는 것들은 저희가 오일과 가스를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BOG의 일부를 그러면 엔진에 공급을 해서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 일부는 가스터빈에서 발전하는 데 사용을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남는 거는 이제 액화시켜 가지고 그 탱크로 돌려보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나오는 이 LNG 운반선에서는 가스의 손실이 거의 없습니다. BOG는 엔진이나 가스터빈이나 아니면 액화 설비를 통해 가지고 다시 회수가 되기 때문에 제로에 거의 도달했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LNG 운반선들을 보시게 되면 큰 용량, Q-Max 같은 경우에 26만 6천 cubic 미터 이 정도 운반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가스 손실 최소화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만들어내는 LNG 운반선이 다른 LNG를 운송을 하고자 하는, LNG를 팔고자 하는 기업들에서 봤을 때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었던 거죠.
오른쪽에서 보이는 사진은 이 LNG가 BOG로 전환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한 실험 설비입니다. 탱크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저희 기업들이 그냥 막 열심히 일만 하는 것 같지만 그 뒤에는 이렇게 설비들을 만들어서 어떤 양상으로 어떠한 과학적인 원리를 통해서 증발이 되고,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면 또 이 모델링을 통해 가지고 선박에서 발생하는 걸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열심히 연구하고 이거를 또 설계에 적용을 해보자 하는 엔지니어분들, 과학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국 조선업이 글로벌 초격차를 유지하고 있는 것은 조선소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러한 그 뒤에 숨어있는 과학, 그 다음에 공학을 열심히 연구하고 기술 개발해서 발전시켜 나가는 그러한 분들의 노력도 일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증발가스 재액화 시스템이 이제 폴란드 회사에서 이제 바르질라에서 만든 BO 시스템이 선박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현대중공업에서 재액화 실증 설비를 만들어 놓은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험을 하게 되면 LNG가 파란색이 이제 LNG 레벨이고, 그다음에 보라색이 이제 온도가 되는데, 온도가 살짝씩 올라가면서 시간이 지나면 온도가 살짝씩 올라가면서 이제 레벨이 조금씩 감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LNG 운반선의 미래, 글로벌 초격차 뭐 이런 것들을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 결국에는 이 LNG 운반선도 친환경, 스마트 이 두 가지의 키워드를 가지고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저희 학과에서 이제 D-Cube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digitalization, decarbonization, 그다음에 decentralization 이 세 가지의 이 화두를 가지고 저희가 선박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LNG 수송선이 그 LNG의 수송, 그다음에 연료를 LNG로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멈추고 있다면, 앞으로 이제 나와야 될 얘기는 LNG 추진선입니다. LNG 추진선은 뭐냐면 아예 LNG 탱크를 따로 연료 탱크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연료로 이용을 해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는 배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 이유는 뭐 최근에 있었던 여러 가지 친환경적인 이슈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선박에서 내뿜는 CO2, 그 다음에 SOx, NOx 같은 이 환경 오염 요인을 모두 제거하자라는 게 국제해사기구의 요구사항이고, 거기에 맞춰서 우리 한국 기업들도 LNG로 갈 수 있는 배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엔진, 저장 탱크, 그다음 fuel gas supply system 이런 것들을 함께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연료가 이제 LNG로 먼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충분히 저희가 또 기술력이 향상이 되게 되면 이제 LNG도 사실은 천연가스이기 때문에 화석연료 기반인데 얘가 이제 non-carbon fuel, 그러니까 수소나 또는 이제 암모니아 이런 것들을 이런 이 친환경적인 연료로 넘어갈 때 그 전까지 이제 기술이 숙성되기 전까지 bridging 기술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수소하고 암모니아 이 두 가지가 우리가 이제 차세대 연료로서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또 어떠한 기술이 필요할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제 거대한 그 구조물이 이제 바다 위에 떠 있는 거지만 그 구조물이 바다 위에 떠서 목적지까지 갈 수 있을 때까지 사실은 수많은 연구 개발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지금 목표로 하고 있는 거는 첫 번째 decarbonization, 친환경 연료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LNG로 가는 배를 그 다음에는 암모니아나 수소. 그러면 이 암모니아나 수소가 연료로 사용되게 되면 이제 배출되는 가스에는 이제 물이나 또는 질소 이거밖에 없겠죠. 그래서 친환경적인 걸로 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은 digitalization. 여러분이 사용을 하고 있는 수많은 머신 러닝 또는 AI, 그게 지금 선박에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율운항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 배에 있는 다양한 그 장비들이 이 머신 러닝을 통해서 스스로 자가진단을 하고 교체 주기를 알려주는 그런 기술들이 개발이 되고 있고, decentralization은 이제 탈중앙화. 그래서 그 모든 거를 중앙에서 처리하는 거를 탈피해서 자기 스스로 자율적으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갖추는 거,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D-Cube 친환경 스마트 기술들이 이제 배에 접목이 되고 앞으로 좀 더 선박의 미래가 좀 더 이제 친환경, 그다음에 스마트 쪽으로 갈 수가 있게 되겠죠. 예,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LNG 운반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LNG 운반선은 글로벌 에너지 네트워크의 굉장히 중요한 한 축을 담당을 하고 있는 요소가 되겠습니다. 그 글로벌 에너지 네트워크의 중요한 한 축을 이루고 있는 LNG 운반선을 사실은 이제 조선 3사가, 한국의 조선 3사가 거의 독점하다시피 만들어내고 있는 게 굉장히 우리나라의 기술력을 이제 세계에 증명하고 있는 게 되고요. 그 뒤에는 저희 학교를 비롯해서 많은 연구진들, 그 다음에 공학자분들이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그 다음에 야드에서 열심히 또 정확한 그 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고생을 하고 계신 분들의 노력이 들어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 선박은 이 친환경과 스마트 그 두 가지의 화두를 가지고 더욱더 발전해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 학과에서 친환경 선박 잡학 지식이라는 책을 썼는데 여러분들이 더욱더 궁금하시면 이 책을 보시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